네, 안녕하세요. 파이널 판타지 유튜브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 이번 오늘부터 피고 소환이 이루어지는 멜파지랑 그다음에 서스가 있는데, 어, 서스는 아직 위키에 정확하게 등록이 되지 않아서 멜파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멜파지와 그 서스를 제가 한 마리씩 지금 현재 얻은 상태인데, 어, 이 티켓을 더 모아서 한번 뽑아서 칠성까지 또 각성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효율성에 대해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파티에서 보스전이나 이런 데서 쓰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영상을 추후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멜파지 친구는 하이브리드 공격형 유닛이고 기간 한정이 아닌 친구입니다. 팔천 도감번호는 팔천백, 팔천팔십사부터 팔천백팔십사부터 팔천백팔십육까지 오성부터 칠성까지 현재 풀려있는 친구입니다. 트마템 보상으로는 칭칭 감긴 붕대라고 해서 이제 너클 무기인데 공격력 구십오에 마력 백십, 그 다음에 엠피 십 퍼센트 증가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슈퍼 트마템으로는 까마귀 심장이라고 해서 공격력이랑 마력 사십, 그 다음에 방어정신 십, 그 다음에 엠피 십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공격력 마력 이십 퍼센트 증가 효과가 있는 장신구 계열이고, 이제 까마귀 심장이라고 해서, 어, 물리랑 마법 공격 시 조류랑 악마형 마물에게 이십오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데미지 증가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캐릭터이기 때문에 물리랑 마법 데미지에 대한 주-, 데미지 증가가 붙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연속 마법을 사용할 수 있고, 한 가지 의문인 거는 연속 마법을 사용 가능한데 기본 캐릭터 기본 자체적으로 액티브에 연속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데 왜 저기에 또 연속 마법이 달려있는지는 좀 의문인 것 같습니다. 능력치로는 공격력보다 마력이 사 높은 캐릭터고, 먹일 수 있는 투포량은 칠성 기준으로 했을 때 오십으로 공방, 마력, 정신력이 동일합니다. 껴줄 수 있는 무기로는 단검, 검, 홀장, 그 다음에 너클, 그 다음에 방어구로는 모자, 옷, 로브를 장착해 줄 수 있고, 상태 이상 정력으로는 암흑, 수면, 혼란, 석화에 대해서 무효가 있습니다. 상태 이상, 아니, 속성 저항력은 없는 친구예요. 전용 아이템으로는 요번 이제 그 레이드 이벤트를 통해서 레시피를 얻고 제작할 수 있는 이제 조류망토라는 옷 계열, 옷 계열 이제 방어구인데, 공격력 십에 방어력 이십칠, 마력 십, 그 다음에 마비 무효화에, 그 다음에 어튜 이제 멜파지 전용으로만 해서 auto refresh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스킬 구성으로는 네, 극강화 오 성 때 총 active 세 개를 배울 수 있는데, 극강화 공격이랑 그 다음에 위협적 공격, 그 다음에 비행 공격. 일단 극강화 공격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데미지를 입히고, 그다음에 모든 적에게 걸려있는 스탯 효과를 네, 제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dispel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dispel가는 이제 데미지를 입히고 그 후에 dispel가를 하게 됩니다. 위협적 공격이나 비행 공격은 데미지를, 하이브리드 데미지를 입히고 상태 이상을 거는 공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협적 공격은 이제 암흑 속성 하이브리드 데미지를 모든 적에게 입히고, 어, 스톱을 삼십 퍼센트 확률로 삼 턴 동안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비행 공격은 바람 속성 하이브리드 데-, 데미지를 입히고 혼란을 삼십 퍼센트 확률로 건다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 육성 때 배울 수 있는 active skill로는 여섯, 총 여섯 개가 있는데 일 레벨 때 연속 마법을 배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십육 레벨 때는 전염병이라는 스킬, 이제 녹티스의 파이어 플레임처럼 약간 상태 이상을 거는 스킬인데, 모든 적에게 석화는 백 퍼센트고 다른 상태 이상은 삼십 퍼센트 확률로, 어, 무작위 한 가지 상태 이상을 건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석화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석화의, 어, 결투장에 데려가기에 상당히 좋겠네요. 그 다음에 암흑 증강은 육십삼 레벨 때 배울 수 있는 스킬인데, 한 명의 적에게 암흑 속성 하이브리드 데미지 팔 배율을 입히고 암흑 속성 저항력 오십 퍼센트를 오 턴 동안 깎아주고, 그 다음에 자신의 물리 속성 공격에 암흑 속성을 고-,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약간 좀 이 스킬을 제가 보면서 느낀 거는 양파 검사랑 약간 서-, 약간 스킬 구성이 약간 좀 비슷하다는 거를 좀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어, 속성 공격을 입히고, 네, 속성 저항력도 깎고, 그 다음에 자신의 속성에는, 어, 암흑 속성을 부여하니까, 근데 이제 양파 검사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양파 검사는 불속성 피해를 입히고, 그 다음에 아군 전체에 물속성 저항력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자신에게 이제 스각을 했을 때 자신의 물리 공격에 물속성을 부여했었었는데, 어, 이제 멜파지 같은 경우에는, 어, 속성 공격을 입히는 거랑, 그 다음에 자신에게 부여하는 속성이랑, 그 다음에 속성 적들의 속성을 깎는 게 동일하다는 게 약간 좀 그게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Chaining Family라고 해서 올란도의 섬광폭렬파랑, 네, 체인이, 어, 친화적이라고 합니다. 어택 히트 수는 칠 히트고 소비 엠피는 오십입니다.
그다음에 공중침강은 어, 위에 암흑침강이랑 비슷한데 이제 속성이 공격하는 속성이랑 속성을 깎는 거랑 그 다음에 속성 부여하는 속성이 달라지게 됩니다. 소비 엠피도 똑같고 히트수도 똑같고, 네, 체인 친화적으로도 올란도 섬광폭발파랑 네, 매우 좋다고 하네요. 좋아, 시너지가. 그 다음에 육성 구십오 레벨 때 배울 수 있는 까마귀들의 연애라는 이제 회복 스킬인데, 어, 멜파지 자신에게 에이치피 만을 회복시켜주고 일 턴 동안, 다음 일 턴 동안 데미지 감소 칠십오 퍼센트 감소 효과를 부여해주고 모든 자신에게 걸려있는 디버프 효과를 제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엠피 소, 엠피 회복까지 있었다면 정말 좋았겠지만, 근데 그게 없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네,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소비 엠피는 육십이고, 육성 백 레벨 때 배울 수 있는 천개의 깃털이라는 이제 스킬이 있는데, 어, 모든 적에게 하이브리드 데미지, 바람 속성이 아니라 그냥 하이브리드 데미지 팔 배율 입히게 됩니다. 어, 이제 토네이도라는, 어, 흑마법 팔 레벨 바람 속성 스킬이랑 체인이 시너지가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어, 천개의 깃털을 사용한 후에 천개의 깃털, 어, 이제 한국어로 번역하면 뭐 각성 천개의 깃털이 됐든지 아니면 천개의 깃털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로 보면 천개의 깃털 플러스로 name이 바뀐다고 합니다. 그때가 뭐 천개의 깃털이나 아니면 천개의 깃털 플러스를 사용한 후에, 어, 천개의 깃털을 다시 사용하게 되면 팔 배율에서 십일 배율로 배율 개수가 증가한다고 되어 있네요. 어택 히트수는 십이 히트로 토네이도랑 어택 히트수가 동일해서 네, 체인이 시-, 시너지가 좋은 것 같습니다. 칠성을 다시 각성을 하게 되면 배우는 액티브 스킬은 네 개인데, 기괴한 바람이라고 해서 모든 적에게 암흑속성 하이브리드 데미지 십일 배율을 입힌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택 히트수는 삼십 히트고 소비 엠피는 칠십사네요. 그래서 Chaining Flame이라고 해서 이제 루네라라는 캐릭터 이제 활을 든 엘프 여전사가 있는데 그 루네라의 광한의 광선이라는 스킬이랑 체인이 친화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난기류도 마찬가지로 배율이랑 그 다음에 체인 친화적인 거랑 히트수랑 소비 엠피가 똑같고, 다만 이제 바람 속성 공격이 하이브리드 데미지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스킬들을 살펴보면 암흑이랑 그 다음에 바람 속성 공격을 많이 하는 캐릭터네요. 그 다음에 맹렬한 원한, 오 턴의 쿨 타임이 있고 일 턴째 사용 가능한 어빌리티이고 삼 턴 동안 멜파지 자신에게 조류형 그 다음에 악마형에 대해서 물리 데미지, 마법 데미지 칠십오 퍼센트 증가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한 명의 적에게 하이브리드 데미지 이십육 배율을 입힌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택 히트수는 원 히트네요.
어, 이십육 배율이면은, 어, 용왕보다 배율 개수가, 그러니까 용왕이 더 높았나? 하여튼간, 네. 하이, 이렇게 하이브리드 데미지 이렇게 비율, 비율이, 배율이 높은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유유상종이라는 거는 일 턴에 재 사용 가능하고 팔 타임에 쿨, 팔 턴에 쿨 타임이 있는데 모든 적에게 삼 턴 동안 방어력 정신력 칠십사 퍼센트, 어, 디버프를 걸고 모든 아군에게 엘비 게이지 십을 증가시켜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수비 엠피는 팔십사네요. 어, 제가 알기로 리드 Limit Burst max를 찍었을 때 칠십사 퍼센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제 유유상종을 통해서, 근데 물론 이제 리드의 Limit Burst 같은 경우에는 모든 스탯, 공격력, 방어력, 마력, 정신력 칠십사 퍼센트를 깎는 거긴 한데, 어, 이제 멜파지의 유유상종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과 정신력을 깎긴 하지만 상당히 괜찮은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성으로는 에이치피 십 퍼센트, 엠피 삼십 퍼센트 증가가 있고 저항기 타열이라고 해서 위에 살펴봤듯이 상태 이상에 대한 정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육성 일 레벨 때 배울 수 있는 이제 까마귀 발톱이라는 이도류 특성인데, 한손무기 두 개를 장착할 수 있게 되고 공격력과 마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회피 스킬인데 물리 회피랑 마법 회피가 이십 퍼센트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물리 회피랑 그 다음에 마법 회피가 있는 친구들 치고, 네, 좋지 않은 친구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만큼 멜파지가 좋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는 뭐 백 퍼센트 확신까지는 아닌데, 근데 이제 위에 스킬을 살펴봤을 때 상당히 좋아 보이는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격려 결단? 결단 스킬 쪽인데, 부족한 씨앗이라고 해서 매 턴마다 엠피 팔 퍼센트가 회복이 되고 매 턴마다 육십의 에이치피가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강력한 부족, 어, 격투 무기를 장착했을 때 공격력과 마력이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날개 달린 악마, 조류형과 그 다음에 악마형 마물에게 대한 물리 그 다음에 마법 데미지 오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가, 아니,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복수의 하늘은 이제 반격 계열 어빌리티인데 물리 데미지나 아니면 마법 데미지를 받았을 때 삼십 퍼센트 확률로 최대 한 번 복수의 하늘로 복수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복수의 하늘은 모든 적에게 사 턴 동안 공격력 마력 육십 퍼센트 디버프를 시키고 모든 적에게 하이브리드 데미지 사 배율을 입힌다고 되어 있네요. 뭐 디버프 퍼센테이지도 리드랑 동일하고 그 다음에 데미지 딜링도 하니까 결투장에서도 상당히 까다로울 것 같고 보스전에서도 상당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굶주린 마음, 이거는 이제 위에 트러스트 마스터를 장착했을 때, 칭칭 감긴 붕대를 장착했을 때 발동이 되는 조건부 특성인데, 어, 공격력과 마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이도류를 장착했을 때 장비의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장비의 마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엘비 게이지, 어, 효율 상승이 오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정신력 이십 퍼센트 증가, 날카로운 울음소리, 킬러 계열 쪽 법의 특성인 것 같은데, 조류와 그 다음에 악마형 마물에 대한 물리 마법 데미지 오십 퍼센트 데미지 증가가 있고, 그 다음에 천개의 깃털, 천개 깃털 플러스가, 어, 사 배율이, 어, 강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엘비 데미지가 limit burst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limit burst를 보게 되면, 먼저 limit burst를 보게 되면, 어, 일단 칠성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살의라는 칠성 리미, limit burst인데, 모든 적에게 삼 턴 동안 공격력 마력, 아, 모든 아군에게 공격력 마력 백사십 퍼센트 증가 효과를 부여해주고, 모든 적에게 이십일 점 사 배율의 하이브리드 데미지를 입히고, 그 다음에 라우 코어스 스톰이라는 거센 폭풍의 특정 어빌리티가 사용 가능합니다. 어, 모든 적이고, 네, 모든 적이네요. 어, 갑자기 헷갈렸어요. 네, 거센 폭풍은 이제 limit burst로 발동이 되는 특정 어빌리티인데, 모든 적에게 바람 속성, 그 다음에 어둠 속성 하이브리드 데미지 십육 배율을 입히고, 그 다음에 모든 적에게, 어, 암흑과 혼란을 백 퍼센트 확률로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히트수가 십이 히트고 수비 엠피는 칠십이어서, 어, 토네이도랑, 토네이도를 배우는 캐릭터 이제 발, 대표적인 게 발바리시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캐릭터가 있는데, 토네이도랑 체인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네, 매직으로는 네, 요런 스킬들이 있다고 하는데, 어, 하이브리드 캐릭터인 만큼 그렇게 주 스킬은 아닐 것 같고, 위에 살펴봤듯이 유유상종이랑 맹렬한 원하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쓰이는 스킬들이고, 천개의 깃털이 아마 가장 주 스킬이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조건부긴 하지만 쓰고 나서 천개의 깃털 쓰고 나서 다음 턴에 다시 사용하게 된다면 데미지 증가도 있고 하니까, 토네이도랑도 체인이 가능하니까 골렘이나 아니면은 이제 바람 속성의 속성 저항력이 약한 보스몹을 잡으러 다닐 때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오늘 금요일 십칠 시 이후로 픽업 소환이 이루어지는 멜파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내일은 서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튜브 크리에이터 홍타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